안녕하세요, 엔케이 남현구입니다. 자, 오늘 어디로 왔냐? 예, 의령 쪽으로까지 왔습니다. 의령까지. 아, 어, 여기도 예, 상당히 고기가 잘 나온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 한번 나와봤는데 어, 일단 들어왔을 때 분위기는 좋아요. 예, 잉어가 어, 상당히 연안 바깥쪽으로 엄청나게 예, schooling이 되어 있는 게 눈에 다 보입니다. 수심은 진짜 얕아요. 제 눈으로 보이는 한 오십 센티미터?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어, 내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떨지는 뭐 솔직히 낚시를 해봐야지 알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던져봐야 되겠죠. 자, 아침에 뭘로 하냐? 아침에 도안이면 뭡니다. 자, 빅베이트로 한번 타이니 크래쉬. 과연 빅베이트 때려줄지. 어, 조금 애로사항이 있네요. 어, 잉어가 너무 많이 들어와 있는데 누치도 보여. 아씨, 왠지 오늘 꽝 칠 것 같은데. 빅베이트만 치면 꽝 치겠지. 과연 오늘 뭘로 나올까? 아, 왜 이렇게 오늘 느낌이 쎄하지? 잉어만 많은데, 잉어만 잉어만 엄청나게 많아. 소형 민어. 자, 육십 사이즈의 소형 민어가 나왔네. 그래, 민어 훌치기라도 되겠지. 아, 그래도 물은 깨끗하네. 여기 수심이 상당히 낮아요. 지금 완전 short minnow를 쓰는데도 자, 미끌림이 상당합니다. 바닥에 걸림이, 바닥에 수초가 상당히 딸려오고 있어요. 지금 미끌림에도. 아, 오늘 확실히 기온이 높다. 낚시하기 딱 좋다 진짜. 손도 안 시리고 보소빌도 계속 오고 있었고 미끌림도 생기고 minnow 날려먹나? 안돼. 잠시만요. 아침부터 아까운 minnow 한 마리나 날라먹네. 아, 잉어만 뛰고 난리다. 잉어만 뛰고 난리야. 열심히 하다 보면 나오겠지. 아, 오늘 왜 이렇게 암울하지 기분이. 일단은 배스를 찾아보자. 뭐 여기저기 옮겨 다니면서 한번 배스를 찾아보자고요. 분위기는 좀 좋은데 한 마리가 나와줄라나. 자, 사부를 아, 뭘 써야 될까? 과연. Minnow 한 가지. 아야, 아야, 아야. 자, 백삼십 사이즈 minnow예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 농어 minnow로 나온 건데 배스로도 써도 괜찮더라고요. 써보니까. 아이고, 잉어 봐라. 잉어 막 점프하고 난리가 났다, 난리가 났다. 애들이 어딘가에 몰려 있을 거야, 지금. 바로 옆에서 건너가서 해보자. 여기 앞에가 땅이 팍 꺼지네. 바로 밑에 땅이 확 꺼지네. 아씨, 배스인데 안 먹어라. 아, 먹는다. 색깔을 바꿔서 칼라를 바꿔서 한번 넣어보자. 진짜 시야 찬란하게 쌤이 팍팍 들어가는데 안 먹네. 어? 한 시간이나 넘었어. 아, 아 패턴을 빨리 못 찾겠네. 큰일 났네. 그렇게 많은 배스들이 왜 나만 오면 이런 뭔가 시기를 항상 잘못 잡나? 배스들이 다 어디로 갔나? 다운 샷을 최대한 짧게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자, 아주 짧게 한번 세팅을 해놔 봅시다. 배스가 있는데 안 먹는다. 까마귀가 꽝꽝꽝꽝 하고 다니는데. 잡았다. 어우씨, 빠졌다. 잉어인가? 쟤는 옆으로 쫙 째는 거 보니까 잉어야. 잡았다. 배스. 오, 발소리. 오, 발소리. 오, 발소리 멋지다. 오. 자, minnow에 한 마리. 오, 힘 좋았어. 하차 되겠다. minnow에 한 마리. 자, minnow는 조심해야 돼요. 자, 첫 고기가 드디어 나와주네요. 자, minnow로 저쪽에 수심이 상당히 얕아요. 솔직히 한 진짜 몇 센치 정도라 해야 되겠노? 엄청 얕습니다. minnow를 조금 빠르게 운영을 하니까 그래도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 자, 첫 배스. 자, 사자로 어, 시작을 하네요.
일단 꽝은 아니다. 아, 이제 마음 편하게 하자. 제가 쓰고 있는 minnow가 농어 minnow예요. 농어 minnow. 네, 농어로 사용하는 minnow인데, 예, 저는 배스로도 써도 괜찮더라고요, 이 minnow가. 예, floating입니다. Slow floating. 수심이 지금 상당히 얕아요. 얕기 때문에 애들이 경계심도 상당히 심하다고 봐야 되죠. 근데 여기 포인트가 딱 봤을 때는 진짜 야습에, 야습에 최고일 것 같아요. 여기가 수심이 얕고 그렇기 때문에 야습으로 들어오면 이 포인트가 진짜, 예, 항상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기 사이즈도 나름 괜찮고. 아침에 잉어가 상당히 많았었는데 지금 배스가 한 두세 마리가 들어와 있네요. 그래도 사이드 피싱을 한번 해볼게요, 내가 오늘. 야, 경계심이 양, 장난 아닌데 애들이 경계심이 극도로 올라가 있어. 진짜 심각할 정도인데. 자, 또 왔, 어우 씨, 빠졌다. 아, 미스바이트가 계속. 한 마리 잡았는데, 예, 수달이 나와가지고. 아씨, 어디로 가야 되지? 답이 없네. 개떡망하겠어. 우씨, 잉어 한 팔십 되는 거 뛰네. 육십, 한 육십 되겠다. 팔십은 아니고. 아까 멀리 왔는데 한 마리로 끝나다니 아쉽다. 뭐가 잘 먹을까요, 여기? 빨리 집에 가서 저녁 방송이나 준비할까? 입질. 역시 아까 전에 있던 놈이 있었네. 사자 한 마리 올라온다. 아, 그쪽으로 째지 마. 오오오. 아, 힘 좋다, 애들. 애들 힘 좋아. 아까 생각했던데 한 마리가 이제 있었네. 자, 자, 한 마리 또 나오네요. 자, 드라이브 스틱 삼 점 오 인치. 네, 큰실한 또, 어, 사자 배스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 자, 오늘 두 번째 배스. 자, 요 포인트 좀 설명을 해드리면, 어, 좀 작은 수로인데 배스들이 확실히 갇혀있는 구간입니다. 갇혀있는 구간인데, 어, 일단 오늘의 좀 안 좋았던 부분은, 어, 수달. 예, 수달이 이제 먹이 활동을 하는 바람에 조금 애로사항이 조금 있었는데, 그래도 뭐 두 마리 나와줘서, 예, 사자로 두 마리가 나와줘서 그나마 좀, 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자, 여기도 지금 요 앞에 공장 폐수가 나오는데, 예, 공장 폐수인지 정화된 건지 모르겠어요. 어, 확실히 차이가 생깁니다. 자, 뭔 차이가 생겼냐? 아침에 왔을 때보다 지금 물색이 상당히 탁해졌어요. 예, 결론은 공장이 돌아가면서 뭔가 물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 물 자체가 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색깔 자체가 원래 바닥이 보였었는데 저 앞에서 지금 가면 바닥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어, 여기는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저녁에나 예, 밤낚시라든지 뭐 그렇게 나오는 게 오히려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낮에도 물론 고기가 잘 나온답니다. 예, 시기를 잘 맞춰야 되는 거고, 예, 저는 시기를 더 못 맞춘 것 같네요. 예, 하필이면 수달. 예, 수달은 핑계입니다. 핑계. 예, 핑계 될 거리 하나가 생겨가지고 그나마 다행이네요.